네, 반갑습니다. 일단은 어제 관점부터 좀 정리를 하자면 어제 관점 자체는 여기서 이 하락 추세가 끝났다는 어떤 시그널, 그러니까 한번 이 추세를 이탈하는 형태의 차트가 만들어진 이후에 되돌림을 보는 게 맞을 거다 생각을 했었고, 가장 안전한 거는 이런 형태. 여기 이전 고점 자리를 한 번이라도 깨주는 형태가 만들어지고 되돌림을 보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도 마찬가지로 충분히 좀 이 상승의 각도가 여기서 좀 완만해졌죠. 약간 느낌이. 제가 생각했던 어떤 기간만큼 나오지 않았는데 이 정도 됐었으면은 아마 매수로 들어갔을 것 같지만 어쨌든 여기는 매수가 좀 애매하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저는 상방으로 ABC를 하나 만들어주고 나서 이 구간과 이 구간쯤을 지켜주는 지그재그가 만들어지면은 롱 타겟팅이 좀 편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쭉 올라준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볼 수 있는 거, 강하게 상승하면서 타점을 주지 않았죠. 그냥 A 파동에 대해서는 이 단기 눌림만 보고 매매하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기준되는 어떤 파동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게 좀 힘들고, 사실 이게 어떠한 시작 파동이라고 생각했었을 때는 일단 이게 추세라는 게 명확해야 되고 얘가 조정이라는 생각이 들어야겠죠. 근데 지금으로서는 얘가 추세인지 얘가 추세인지에 대해서 물론 지금은 얘가 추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 있어서 얘가 조정, 얘가 추세라는 게 확정이 돼야 좀 생각 가능하겠죠. 봉마감상에서 볼 수 있을 것이고, 이런 ABC가 만들어졌을 때 이런 구간의 봉에 대해서 되돌림사 382 구간을 지킨다든지 아니면 봉마감의 시가 구간을 지지한다든지 이런 형태가 만들어지면은 여기가 시작타는 어떠한 파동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겠지만, 어쨌든 여기는 기간도 기간이고 여러 가지로 그런 구간으로 보기 힘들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되돌림을 기다려야겠죠. 실제로 보게 되면 이 구간이 만들어집니다. 여기 A 저점 자리에 이런 자리 ABC가 만들어졌죠. 그래서 여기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보면은 이런 구간들로 체크할 수가 있고, 충분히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올라간 파동이 382 구간이기도 했고, 382 구간에 만들어진 다음에 어디에 저항받았는지 우리가 또 체크할 수 있겠죠. 저항받는 구간을 보면 일단 우리가 얘를 추세로 보고 얘를 조정으로 보고 나서 상승을 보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일단 A 저점 자리는 지지해야 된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간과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이 올라가는 파동도 카운팅이 되거든요. 그런 카운팅을 했었을 때 올라가는 파동은 항상 카운팅을 저는 1대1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1대1 파동 재게 되면은 이렇게 1대1 파동 만들어지죠. 그래서 A 고점 체크하게 되면 이 자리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파동에 A 고점 자리와 내려오는 파동의 A 저점 자리 체크할 수가 있고, 이 구간들에 대해서 만약에 얘가 조정이라면은 상승하는 파동이 여기서 빠지지 않고 뚫어서 여기를 밟아야겠죠. 이런 형태가 되거나 여기서 만들어진 차트를 봤었을 때 여기를 뚫고 여기를 밟아야 되는 게 맞다. 그래서 상봉대가리 매물대를 밟는 형태가 돼야 되는데 그런 형태가 만들어지지 못하고 하방으로 이탈을 하게 되면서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여기가 또 넥라인이 됩니다. 상봉대가 여기가 넥라인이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또 확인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후에 한 번 더 되돌림이 오면서 ABC로 저항을 받고 빠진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구간도 어떻게 보면은 생명선 구간이 이 구간쯤이었잖아요. 이 구간쯤에 생명선 구간을, 생명 매물대 구간을 지지를 하긴 했지만 지지했었을 때 패턴들도 잘 봐야 된다. 그래서 이런 자리는 여기서 저항받는 순간부터 어떤 게 예상이 가능하냐면 이런 형태로 사실 여기서 큰 파동에서 이런 올라가는 반등 파동에 얘가 추세라면 얘가 조정이라면 얘는 저기를 밟아야 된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저항받고 빠지게 된다면 이제 볼 수가 있는 게 이것만큼 빠지는 거를 우리가 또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무조건 본절 대응해야 된다. 그러니까 올라가는 과정에서 얘가 이렇게 뚫고 나서 밟아주기 기대하는 거 좋지만 어쨌든 여기서부터 저항이 나오기 시작하면 본절 대응이 필요하다는 거, 손절을 잡거나 이런 리스크 관리를 했었다면 충분히 대응이 가능했다. 숏을 먹지 못했더라도 가능했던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가장 이뻤던 초타점 여기죠. 이게 ABC고 하락 추세. 그러니까 이 올라가는 파동이 조정이라고 이제 했으니까 이 조정 파동을 일단 이전 추세를 확인하게 되면 이만큼은 추세라고 보인단 말이죠. 이만큼 내려갈 수 있겠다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구간이고, 또는 카운팅을 했었을 때 ABC 1대1 구간 체크하고 ABC 1대1 구간 체크한 거에다가 1대1 체크 이거죠. 그래서 어쩌면 파동이 이 추세만큼, 그래서 이 추세만큼 또 갈 수 있겠구나. 그래서 이 정도 생각을 해뒀다면, 이런 ABC 정도 생각해뒀다면 이 자리가 조금 더 나올 수 있겠구나 생각했어야겠죠. 그래서 똑같이 이 구간도 다시금 밟아주는 형태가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하락을 볼 수 있는 구간이었다 보여지고, 그래서 현재로는 사실 내려오는 파동 카운팅을 했었을 때 이런 ABCD가 카운팅이 됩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일단 C 저점 자리 보여지고 이 마지막 파동도 카운팅 해보면 여기도 저점 자리죠. 그래서 이런 구간들을 밟아주는 형태, 일단 한번 차트가 오르긴 했지만 아직 이전 고점 자리는 깨지 못했고 되돌림에서 얘가 추세가 되기 위해서는 조정이 만들어져야겠죠. 그래서 이 C바닥 구간이나 여기 거래량 있는 구간들을 밟아주는 형태, 이런 형태가 만들어지면은 여기서는 매수가 가능할 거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런 것들이 있는데 명확하게 보면은 추세를 봤었을 때 5개 파동이죠. 파동을 우리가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거를 좀 더 보고 있는데 이 자리를 보게 되면 얘를 한 파동으로 보고 얘를 X라고 했었을 때 내려오는 파동이 얘가 C1에 C2, C3라면 이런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게 되면 1대1 자리죠. 그래서 이 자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이제 4시간 날봉상의 마감을 봤었을 때 이 내려오는 파동이 일단 이 추세에 대한 시가 자리를 일단은 장악을 했단 말이죠. 그럼 일단은 얘에 대한 조정은 아닐 거라고 생각하는 게 맞죠. 그래서 이전 저점을 보게 되면은 이 구간이 있습니다. 여기 구간 저점이 여기가 있죠. 이 구간에 대한 382 자리가 된다. 382 자리가 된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어서 이 구간이 어떤 지지 라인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 구간까지 하락을 우리가 또 볼 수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도 충분히 어떤 C파동이 만들어질 수 있는 구간에 생각을 해야 되고, 그래서 여기 구간은 조금 뒤가 구린 구간이다. 매수하기에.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이 올라오는 파동도 똑같이 ABC로 카운팅이 되죠. 그리고 ABC counting 됐을 때 A 저점자리, 고점자리죠. A 고점자리를 체크하게 되면 쌍봉대가리 저점자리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내려오는 파동에 대해서 뭐 어떤 이런 ABC가 만들어진다거나 했었을 때 다시 반등 파동에서 다시 ABC가 만들어지면은 사실 이렇게 됐었을 때 여기는 매수하기 굉장히 무섭죠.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 파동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지지라인이 만들어진 다음에 여기를 밟으면은 여기 A 저점까지 되돌림을 볼 수 있을 거다 생각을 하고, 여기 또 저항받는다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전체적으로 얘가 조정이려면은 여기를 밟아야겠죠. 근데 여기 저항 나온다는 거는 이 추세로 얘가 X였고 또 연장이 될 수 있다는 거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숏 타겟팅이 가능한 자리다. 또는 여기도 단기 반등 자리에서 거래량이 없다면 여기도 충분히 숏 타겟팅이 가능한 자리다. 그래서 이런 형태를 좀 볼 수가 있다. 현재로서는 단기적으로 15분봉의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이 하락 추세가 아직 남았다는 거 인지하고 숏이 조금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고 좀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59,490달러까지는 일단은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382 구간이라서 반등을 보고 있긴 하지만 대파동에서는 이 C파동의 비율이 1대1은 좀 넘는 형태, 1.38이나 1.618까지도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1.618까지 가게 된다면 1.618 자리는 이전에 마지막 봉우리 자리죠. 여기도 지지라인이 가능하다. 이 구간까지도 빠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를 저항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매매할 때는 무조건적으로 이 추세가 돌려지는 과정을 좀 주의해서 봐야 될 겁니다. 조금 이야기 말씀드리면은 일단 이렇게 하락하는 어떤 패턴이 오랜만에 만들어지는데, 일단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는 이 대파동의 어떤 C파동이 바닥에서 반전하기 위해서는 이 확률기 구간, 이 확률기가 캔들 아래까지 붙어주는 어떤 기간이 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만큼 와서 여기서 마무리 파동 만들어주면서 들어주면서 이평선 한번 닫고요. 그래서 닫고 나서 빠지고 형태에서 다시금 여기를 뚫어주고 여기를 밟으면서 전체적인 L 저점 구간을 밟는 형태, 확률기와 이렇게 같이 올라타는 구간이 있으면 여기가 가장 좋은 롱 타겟팅 자리가 될 거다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이평선을 같이 보면 좋습니다. 이평선을 어떻게 다시 올라타는지, 이평선 지켜주는지만 체크해서 매매를 하면은 여기서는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매매할 때 추세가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바뀌진 않아요. 그래서 충분하게 기간을 생각을 해서 이 구간까지 기간을 좀 생각을 하면 좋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